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음치입니다.
저는 이삐약입니다.
<laughs> 아니, 병아리예요.
<laughs>
이름 아리, 전 음치예요. 음치.
근데 저 오늘은 우리 이거
솜사탕. 전 지구젤리도 먹으려고 합니다.
전 지구가 싫어요. 지구가 멸망했으니까.
이상한 소리 하지 마, 이 바보야.
<laughs> 잠시만. 지금 멸망한 소리야. 이제 한번 먹여보겠습니다. 와, 이거 돼지 솜사탕.
나랑 같이 먹어서야. 아니다. 아니에요. 진짜 이름은 병아리예요.
나 달테는 산 언니 삼촌 동생이잖아.
아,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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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아니. <laughs>
아이고.
솜사탕.
잠시만요.
우와, 세계수처럼.
아.
얘들아, 나 해파리에 수염을 것 같아.
나도 옛날에 쏘였었어. 넌 거짓말하지 마.
아니, 엄마 몸에 반전되었어. 네.
이게. 아니, 서아야, 그렇게 물으면 어떡해.
왜? 아.
나도 좀 먹어야지.
그러면 이만큼만 먹는다.
근데 바뀌었다.
자. 아, 맞다. 핑크색 다 안 뜯어서 다시 줄까?
응.
나의 소녀를
여기. 이거 휴지야.
나 무기.
아!
이거는 입에서 팝핀 캔디가 터지면서 입에서 사르르 녹아요.
맛있어요.
언니도 좀 줘라.
알겠다. 아. 아. 아.
그러면 이거 넣어 먹어. 여기에다가 감싸서 먹어볼게요. 지구젤리에다 감싸서 먹으면
앙.
밖에서 사르르 녹고 안에 꿀러 가득.
저기 아까 저 언니가 마트에서 뭘 했는지 알아요? 엄마한테 무서워. 걱정이. 응. 응. 구독했대. 구독이다. 응. 아니, 구독했다. 구독이란 말은 구독이. 구독만.
그래.
얘들아,
나중에 또.
누나 내가 카메라 들고 있을게.
아니, 이게 있어. 으이. 다.
응, 강아지가 있어요.
아니에요. 우리는 아기가 있거든요. <laughs> 아기야! 너 일어서 왜?
저 다른 음식도 갖고 올게요.
저도요.
좀만 기다려주세요. 다 찾았어요. 초코파이.
이거 내 거.
휴지어서 먹어볼까요?
과일 먹어볼까요?
피아노 때문에 나
아니, 언니 일어서면.
아니, 나 이러고 있어. 왜 밀어?
아니야. 아니.
사망, 또 사망.
꿀밤 한번 때리고 올게요. 아닙니다.
아유,
우와!
꿀밤 또 맞고 싶.
아, 안 아프다.
그런 시작! 왜
<laughs>
차가 맞고.
아, 여기 어디
아!
난 장, 이제, 아, 이제, 아이, 이어! 많이 좀.
헤어지?
안녕히 계세요.
생각.
뭐 좀 하고 왔어요. 아무 소리 아니에요.
여러분, 이걸 살 거라면 엄마한테 승질이 부리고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 구독만 눌러주세요.
<laughs> 짠짠.
아니, 알림맨도 눌러주세요.
<laughs> 얘 요즘 이상해요.
누구요?
최서아님이 이상해요.
최다가 누구예요?
정아님이 이상해요. 앙, 앙, 앙.
<laughs> 아니, 우리 해쳐야 된 거 아니야?
우리 아니.
저희 좀 어디 좀 왔어요.
맞아요. 멧돼지 자두덕.
띠디디.
청소는 그만.
엄마 괴물 등장. 우리 이제 우리 외계인 괴물 등장.
청소를 중요하게. 아니, 내가 청소를 한 요 정도에서 여기까지 삑삑 하면은 이런 거야. 시작! 빨리 해야 돼. 나 시간 좀 늦게 했거든. 아, 맞다. 짜장면!
야, 그걸 진정해 들고 오지.
<laughs> 언니 나 잘했지?
잘. 여기서 언제 집인 끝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 구독만 좋아요만! 아, 이게 동화친구야.
야, 진짜 집에 되면 어떡해.
와. 나는.